네, 안녕하십니까. 베드로중고차입니다. 어떻게 실험 영상 잘 보셨습니까? 이 부품은 영상 속에서 보셨듯이 단돈 육천 원 써머스타트라는 자동차에 들어가는 중요한 부품 중 하나입니다. 보이십니까? 값싼 부품임에도 불구하고 왜 실험 영상을 보여드렸는지, 써머스타트가 왜 중요한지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래전 내연기관, 즉 엔진의 냉각 효율은 공기의 흐름과 저항에 의한 공랭 방식의 냉각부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엔진의 성능이 높아지고 고출력을 필요로 하는 엔진들을 양산하면서부터 이러한 엔진들이 자동차에 탑재되다 보니 냉각 효율 또한 좀 더 효과적인 냉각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물과 부동액이라는 특수 소재를 사용해서 실험 속 부품인 써머스타트를 추가해서 수냉과 공냉 두 가지의 냉각 효율이 적용됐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덧붙이자면 엔진오일 또한 엔진의 냉각을 돕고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overheat란 말 들어보셨죠? 과음 또는 폭주 후에 윗속에 담아둔 알 수 없는 이물질들을 배출하는 행동들을 길거리에서 가끔씩 보시곤 할 수 있습니다. 바로 overheat죠. 이처럼 자동차의 엔진 또한 엔진 내부에서 발생하는 고열을 제대로 냉각시켜주지 못한다면 엄청난 열의 물과 부동액을 토해내며 엔진 전장의 모든 부품들에게 열변형 내지는 치명적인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담뱃갑과 비슷한 부품의 하나가 고장을 유발한다면 수백 배 또는 수천 배의 수리비를 여러분에게 청구할 수 있습니다. 써머스타트의 작동 원리와 작동 시기를 간단히 설명드리면, 밤새 주차되었던 차량을 출근을 위해 시동을 걸어보면 다소 높은 공회전 증상을 보이며 약 이 분에서 삼 분이 경과되면 서서히 안정된 공전 상태를 나타내곤 합니다.
바로 자동차의 냉간시 상태를 보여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동차 엔진의 최적 온도는 구십 도에서 구십오 도 사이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냉간시 시동을 걸었다면 자동차의 엔진은 빠르게 자신의 최적 온도를 만들기 위해 열을 발생시켜주고, 더불어 운전자는 알피엠을 상승시키며 차량을 운행한다면 계기판 좌측이나 우측 끝 알파벳 C와 H라는 표시된 작은 게이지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 게이지가 서서히 콜드에서 핫으로 움직이는 모습을 목격하실 수 있습니다. 실험 영상에서 보셨듯이 열을 가하면 자신의 숨구멍을 열어주는 써머스타트를 본다면 엔진의 열이 구십 도 또는 구십오 도에 도달하지 않았다면 써머스타트는 열리지 않습니다. 결국 써머스타트의 개폐 시점은 엔진 스스로 구십 도 이상의 열을 발생시켰을 때 자신의 숨구멍을 개방함으로써 라디에이터, 엔진 헤드, 실린더 블록을 순환하며 자동차 엔진의 최적 온도인 구십 도를 유지시켜주며 냉각을 만들어주는 아주 중요한 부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써머스타트의 기능과 냉각 기능에 대해서 이해하셨습니까? 하지만 만약 이 써머스타트가 고장이 난다면, 즉 열을 감지하지 못해 자신의 숨구멍을 열어주지 못한다면 자동차의 엔진은 지속적으로 온도가 상승하고 냉각수 또한 원활하게 순환하지 못하기 때문에 자동차의 엔진은 엄청난 온도로 급상승하고 결국에는 라디에이터가 터지든 압력캡이 폭발하든 엔진의 치명적인 손상과 열변형, 엔진 주변 전장 부품에 열변형을 줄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 포인트는 주행 중 가끔씩은 계기판에 엔진 온도를 표시하는 게이지가 적정 위치에 있는지, 부동액 보조 탱크에 부동액은 넉넉히 들어있는지 평소 자동차 관리에 유념하셔서 큰 피해 입지 않으시길 하는 바람에서 만들어진 영상이니 여러분들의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재미는 없지만 좋은 내용이었다라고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